성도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습니까? 1월 30일은 31년 2개월 동안 국민일보의 취재기자로, 사건 기자로 일했던 저의 그 직장생활을 마감하는 날입니다. 국민일보에서 현직 기자로는 처음으로 2008년에 개척교회를 열게 하시고 2010년에 목사 안수를 받고 장애인예술단을 통해서 다양한 섬김의 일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국민 엔젤스 앙상블을 맡아서 2019년 4월에 장애인 예술가들이 직장인이 되는 그런 귀한 경험을 했고요. 지난 3년여 동안 고용이 유지되는 귀한 일이 있었습니다. 작년 9월에는 미술을 하는 발달장애인 청년 9명이 대기업에 취업하는 그런 경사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본격적인 이제 사역이 시작되는 그런 전환기에 서 있습니다. 많이 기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24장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과 함께 여호와에게로 올라와 멀리서 경배하고 너 모세만 여호와에게 가까이 나오고 그들은 가까이 나오지 말며 백성은 너와 함께 올라오지 말지니라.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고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가로되 여호와의 명하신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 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번제와 소로 화목제를 여호와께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취하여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 백성에게 낭독하여 들리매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취하여 백성에게 뿌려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 하나님을 보니 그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보고 먹고 마셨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너로 그들을 가르치려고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네게 주리라. 모세가 그 종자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라. 아론과 훌이 너희와 함께하리니 무릇 일이 있는 자는 그들에게로 나아갈지니라 하고, 모세가 산에 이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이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6일 동안 산을 가리더니 제7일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 맹렬한 불같이 보였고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서 산 위에 올랐으며 40일 40야를 산에 있으니라. 신학대학원에서 졸업 여행으로 시내산을 갔을 때 모세의 그런 모습, 지금 출애굽기 24장의 모세의 모습을 우리는 떠올리면서 온갖 추위와 그 힘든 그 산악지대를 아주 추운 날 올라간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리 옷을 껴입어도 그 추위를 견디기 힘들었지만 시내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했던 그 40일 40야를 생각할 때 참으로 거룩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늘 향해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통성기도도 하고, 앞으로 우리가 다시 산 아래로 내려왔을 때 우리의 사역이 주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발전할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훌을 통해서 육체적인 어려움을 기도의 동역자를 통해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굳건하게 그 기도의 중심을 붙들었던 것처럼 우리의 사역이 동역자들을 통해서 또 중보자를 통해서 더욱더 확장되고 튼실해져 갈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합니다. 지난 31년 2개월 동안 때로는 참 그 바닥을 치는 그런 수모도 있었지만 그런 고통스러운 시간을 통해서 견디게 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께서 제 인생에 개입하신 것처럼 어려울 때, 참으로 고통스러울 때 말문이 말 한마디가 말이 되어서 나오지 않는 그런 환경에 처해 있는 어린 시절의 나, 또 대학교 1학년 때까지도 하루 종일 말 한마디 하지 않았던 20대의 나를 이제는 떠나보내고자 합니다. 지금은 이제 얼굴이 빨개지지 않고 남 앞에서도 말을 잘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동시에 모세처럼 입이 뻣뻣했던 제가 이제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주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인 본인이 직접 이 땅에 오신 것은 이 땅에 참으로 죄가 너무 컸기 때문에 직접 와서 다스리지 않을 수 없었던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함께했던 그 장애인 사역, 약자들의 사역, 공의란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주님이 하셨던 것처럼 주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더 가까이 가는 그런 사역, 특별히 발달장애인들이 문화예술을 통해서 일자리를 갖고 자립해서 부모들이 이 세상을 떠난 뒤에도 하나님의 자녀로 존중받고 존엄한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일에 앞으로의 시간들을 드리려고 합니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